인류사의 통념과 미래. 역사는 늘 하나의 방향을 향해 전진해왔다는 믿음은 근대 이후 가장 강력한 인류사적 신화였다. 수렵, 채집에서 농경으로, 평등에서 위계로, 공동체에서 국가와 자본주의로 이어지는 단선적 진보의 서사는 오랫동안 상식처럼 받아들여져 왔다. 규모가 커질수록 권력은 집중되고 복잡한 사회일수록 국가와 지배체계는 불가피하다는 인식 또한 그 연장선에 있었다. 그러나 지난 수십 년간 축적된 고고학, 인류학 연구 성과는 이러한 통념을 근본에서부터 흔들고 있다. 초기 농경 사회와 도시들 가운데 상당수가 중앙집권적 국가나 상설, 지배층 없이도 장기간 유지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이다. 메소포타미아의 초기 도시들, 우크라이나 지역의 거대한 메가 유적은 규모의 확대가 곧 위계의 고착으로 이어진다는 통설이 역사적 필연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준다. 인류는 언제나 하나의 길만을 따라온 것이 아니라 다양한 사회적 실험과 선택을 반복해왔다. 이 지점에서 역사학의 의미는 단순한 과거 기록의 정리나 보존을 넘어선다. 역사는 인간 사회가 어떤 선택을 했고 그 선택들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를 분석함으로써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미래의 범위를 사고하게 하는 학문이 된다. 첫째, 오늘날의 국가, 경제, 기술 체계 역시 유일한 종착지가 아니라 역사적 선택의 산물임을 인식하게 한다. 둘째, 제국의 팽창과 몰락, 기술 발전이 불러온 사회적 긴장, 불평등의 누적과 이에 대한 저항은 과거에만 머무는 현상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도 반복될 수 있는 구조임을 경고한다. 셋째, 이러한 성찰은 역사학이 윤리적 상상력을 확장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만든다. 우리는 과거를 통해 무엇을 반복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배우며 더 나은 사회를 설계할 기준을 얻는다. 결국 역사는 닫힌 과거의 박물관이 아니라 열린 미래를 준비하는 사고의 훈련장이다. 과거를 깊이 이해할수록 우리는 더 많은 미래를 상상할 수 있고 그만큼 더 책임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다. 역사를 다시 읽는다는 것은 곧 우리가 어떤 미래를 선택할 것인가를 진지하게 묻는 일이다. 참고서 모든 것의 새벽.